자, 구약성경 구백오십삼 페이지 전도서의 말씀 볼 차례입니다. 전도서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오십삼 페이지 전도서 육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는 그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전도서의 말씀은 정말 우리에게 현실적인 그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 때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가장 행복한 삶이냐? 어떤 삶이 가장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이냐? 그것을 묻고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삶은 하나님이 주신 복을 충만히 누리면서 사는 삶입니다. 사실 이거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많은 철학자들이 또 이런, 이런 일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또 뭐 좋은 그런 말씀들을 남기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그 모든 인간의 지혜도 이 성경 구절보다는 더 어, 무게가 있을 수가 없겠죠.
어떤 철학자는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의 행복은 더 많이 무엇을 가지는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즐거워하는 데 있다. 그런 말을 했어요. 사실 우리가 다 그 말에 동의를 하면서 어, 동의를 해요. 그렇지만 또 우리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있습니까? 뭔가를 더 움켜쥐고 더 많이 가지려 하는 그런 생각이 있죠. 자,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만큼을 주십니다. 또 그거보다 더 많은 것을 주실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것을 받았는데 그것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삶, 그것보다 더 안타까운 삶은 없다 하는 것이죠. 그것을 솔로몬은 불행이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일 절에 보시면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불행한 일이 있다. 이 땅에 불행한 일이 있는데 그 불행한 일이 뭐냐? 아주 구체적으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냐? 이 절에 나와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거죠. 재물과 존귀와 부요. 야, 나도 그거 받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하나님은 필요한 만큼 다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그것을 받은 자가 하나님께 못 받은 게 하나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어때요? 악한 병이로다. 예. 내가 마땅히 누려야 할 것을 누리지 못하고 그것을 타인이 누릴 때 그것만큼 안타까운 경우가 없다. 그런 사람은 마치 태어나지 않은 사람보다도 못하다. 지금 솔로몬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어, 뭐 성경에 이런 사람들 많이 있겠죠. 근데 전 대표적인 사람으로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루벤을 좀 꼽고 싶어요. 루벤은 열두 아들 중에 장남이었어요. 자, 고대 시대의 장남은 어떠한 사랑을 받고 또 어떤 특권이 있었는지 우리 잘 알죠. 다른 아들보다 갑절의 그 유산을 받습니다. 또 아버지의 이름을 그대로 이어서 그 가문을 계속 이어가게 돼요. 그런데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루벤은 이런 큰 복을 타고 태어났는데 실제 루벤의 모습은 어떻게 됐죠? 야곱이 죽을 때 루벤을 오히려 저주합니다.
장수하는 것. 예, 고대 사회의 그 평균 수명은, 인류가 평균 수명을 처음 그 계산한 게 이제 영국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보험회사가 생기기 시작하면서부터 보험회사는 사람의 수명을 조사를 해야 생명보험을 팔 수가 있고, 또 그래야 어떻게 하면 이익이 나겠다 그걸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영국의 보험회사가 평균 수명을 조사를 했는데, 최초에 그 당시에 천팔백 년대 중반에 평균 수명이 삼십칠 세였어요. 그건 뭐냐면, 물론 그 당시에도 오래 사는 사람들은 있었어요. 근데 왜 이렇게 평균 수명이 낮았을까요? 어린아이들이 너무 일찍 죽은 거예요. 아이들이 제대로 태어나서 뭐 병에 걸리거나 제, 치료를 제대로 받지 못하거나, 그러니까 어려서 죽는 아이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 평균을 다 내리는 것이죠. 그래서 아, 무려 천팔백 년대 중반까지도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 아주 비약적으로 수명이 많이 늘었죠. 인류가 이렇게 평균 수명이 늘은, 이렇게 길었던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정말 새로운 시대를 살아가게 될 것 같은데, 성경에서는 백 명의 자녀를 낳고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 하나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전도서가 지어진 시대에 유대인들에게 가장 큰 수치가 있었습니다. 정말 가장 크게 수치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죽은 시신이 잘 매장되지 못하는 것, 시신이 안치되지 못하는 것. 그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장 큰 수치로 생각했어요. 그럴, 그것이 이제 문화적인 배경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이 말하기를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 차라리 이 땅에 태어나지 않은 것만 못하다. 자, 그러니까 오늘 전도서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가장 현실적인 우리의 삶에서의 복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주신 것을 마음에 기뻐하고 그것을 마음껏 누리는 것이다. 그것이 인생에서의 가장 큰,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는 것이 인생에서의 가장 큰 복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자, 그러면 저나 여러분이나 그 복을 많이 누려야죠. 그렇죠? 그 누리는 것 이상이 없습니다. 근데 그럼 누구에게 누리게 하시는가? 하나님이 그것에 대한 답도 성경에 주셨어요.
전도서 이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주게 하신다. 예. 이 땅의 모든 복이, 사람이 누릴 모든 복이 자, 사람들에게 골고루 나누어지지만 어떤 사람은 그것을 누리지 못해요. 그럼 그가 누리지 못한 복까지도 누구에게 다 전가가 되냐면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그 복을 누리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 전도서는 가장 현실적인 지혜를 우리에게 주면서, 그러니 인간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뭐 전도서 하면은 늘 나오는 구절이 맨 마지막 구절이죠. 어, 전도서 어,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예, 우리 요것은 열둘, 열셋, 열넷. 요것을 좀 우리가 마음속에 딱 외웠으면 좋겠어요. 열둘, 열셋, 열넷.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이것이 우리 인생의 결론입니다. 전도서의 결론이자 우리 인생의 결론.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면서 사는 것이 가장 큰 복이다. 오늘도 우리가 그것을 우리의 삶에 그대로 실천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 말씀을 또 같이 나누어 보았습니다.